담쟁이 양장점입니다. 오늘은 리본 단추가 아주 예쁜 롱 재킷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원형을 바탕으로 재킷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는 재킷은 기본 원형의 모든 기본선을 그려주시고 다트도 모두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킷의 길이부터 설정하겠습니다. 길이는 저는 총, 총 길이가 칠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그리는 자켓은 길이가 조금 긴 그러한 자켓으로 너무 짧게 하시면, 어, 그 디자인의 맛이 나지 않으니까 칠십오 센티미터보단 짧다 하더라도 아니면 좀 길어도 되고요. 너무 짧게는 그리지 말아주세요. 이 자켓의 여유분은 기본 원형에 있는 이 센티미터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곽선도 그대로 쓸 텐데 이 자켓은 하이 웨이스트 위쪽으로 벨트가 들어가 있는 그러한 디자인의 재킷입니다. 우선 길이를 설정하신 후에 뒷중심부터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중심은 등 길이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서 뒷중심선을 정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슴둘레선과 뒷목점의 중간 정도까지 곡자를 저처럼 거꾸로 놓으시고 선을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는데 이 벨트 위치를 등 길이에서 오 센티미터 올라간 위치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올라간 곳에서 또 벨트의 두께도 오 센티미터 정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등 길이 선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갔지만 이 선이 아닌 위쪽 오 센티미터 올라간 이 위치에 들어간 폭만큼 자켓의 밑단선까지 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벨트의 폭만큼 옆선까지 그려주겠습니다. 아, 그러면 벨트의 폭이 이렇게 나왔지요. 그리고 어깨 폭도 그대로 사용합니다. 옆목점은 목둘레 수정을 해줄 텐데 옆목점에서 일 센티미터 어깨 끝점으로 내려가지고 뒷목점도 일 센티미터 내려와서 뒷목선을 정리를 해줍니다. 진동둘레도 원형에 있는 선 그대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트는, 다트의 폭은 이 위치에 그대로 쓰지 않고 지금 우리가 그리는 이 재킷은 진동 둘레선에서부터 내려오는 princess line이 있습니다. 이 princess line의 기준을 어깨 끝점에서 십일 센티미터, 요 끝점에서 십일 센티미터를 이 진동 둘레선을 따라 내려옵니다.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뒷판에 princess line을 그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곡자의 영 점, 여기가 영 점이죠. 영 점을 이 점에 대고 허리선에 직각으로 만나는 그 위치를 찾아서 princess line의 중심점을, 중심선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찾아주고 이 위치에 다트 폭, 그려진 다트 폭 있죠. 그 폭만큼을 양쪽으로 분량을 넣어준 후에 이렇게 자를 움직여서 위쪽에 princess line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허리 한 중간 위치에 맞주름이 하나 들어갑니다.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들어가요. 좌우로. 자, 다트 분량에서 맞주름 분량이 있는데 허리선의 중간 부분에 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들어갈 텐데 그 이 센티미터에서 합하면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 다트 분량 요 정도 남아 있으니까 요 정도 분량을 빼고 부족한 분량만큼을 옆선 쪽으로 나가줍니다. 자, 이렇게 나가주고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를 사 센티미터가 되는 양쪽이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한쪽이 이 센티미터가 되도록 이렇게 맞주름 분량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어, 하이 웨이스트 이렇게 올라간 이 위치에서 맞주름을 넣어주면 굉장히 귀여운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 살아나오고 또, 어, 이 아래쪽은 또 풍성하게 되겠죠. 분량을 좀 많이 넣어줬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귀여운 그러한 자켓이 됩니다. 귀엽고도 편안한 자켓이 나옵니다. 자, 밑단 이렇게 계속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밑단의 폭은 기본 원형 나간 요 분량에서 직각으로 선을 내려줍니다. 그래서 이 분량을 쓸 거예요. 밑단은. 그리고 옆선에서는 맞주름에 부족한 분량만큼 옆으로 나갔지요. 그 부분을 밑단 끝점과 나간 요 분량을 곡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약간 항아리처럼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맞주름을 잡아주면 이 옆선은 일직선으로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살짝 아래쪽이 동그스름한 그러한 항아리 라인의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뒷판은 다 그렸어요. 그러면 뒤쪽에 비 원, 비 투, 아래쪽은 비 쓰리라고 할까요? 그리고 또 벨트가 하나 나오죠. 벨트는 연결된 선이 없이 골선으로 재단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접어서 이렇게 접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휘어질 수 있는데 거의 그냥 일직선으로 살짝 움직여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엠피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을 그려보았습니다. 결방향은 한 번에 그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벨트도 같은 결로 이렇게 재단을 하셔도 되고 또 옆쪽으로 재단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뒷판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앞판을 그려볼까요? 앞판도 길이부터 설정하겠습니다. 뒷판 길이처럼 저는 칠십사 센티미터 했거든요. 칠십사 센티미터를 놓고 앞처짐 분량, 언더암 다트 분량 더 넣어서 한 칠십칠 내지 칠십팔 센티미터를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목선을 정리를 해 주었는데, 그리고 앞판도 너비는 그대로 원형에 있는 그 분량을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옆목점에서 일 센티미터 내려오고 앞목, 앞목점에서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 내려가 준 후에 목둘레선을 수정해 줍니다. 어깨선도 원형에 있는 그대로를 사용하겠습니다. 진동둘레도 그대로 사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앞쪽에 nen단부는 이 점 오 센티미터 나가겠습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목선도 연장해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앞판에도 벨트가 연결이 되겠지요. 자, 벨트가 연결되는데 앞쪽 위치는 뒷판을, 뒷판을 재서 여기도 똑같이 내려옵니다. 다만 앞에는 언더암 다트가 있어서 그 분량만큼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비피점이 있는데 이 비피점에서 보통 육 센티미터나 칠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직각으로 만나도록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옆선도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벨트 폭은 오 센티미터였죠. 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나중에 요것에 요 아래쪽에 스냅을 달고 위쪽에는 커다란 리본을 만들어서 디자인의 포인트로 넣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앞쪽에도 princess line이 있습니다. 앞쪽에 princess line 기준은 어깨점에서 십 센티미터 내려와 줍니다. 십 센티미터가 쭉 내려와서 이 점에 곡자의 끝점을 대주고 허리 쪽에 직각으로 만나는, 이렇게 되면 직각이 아니죠. 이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딱 서 있는 직각의 형태로 좌, 자를 기준점을 놔주고 이렇게 princess line의 중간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아주 작은 분량이죠. 그 분량만큼만 살짝 살짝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rincess line이 다 그려졌죠. 그런데 이 벨트에도 다트 분량이 있는데 그 분량은 이 앞쪽에서 그냥 엠피를 해 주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접어주면 돼요. 근데 앞쪽도 너무 또 밑에는 많이 접어주고 위에는 조금 접어줘서 앞쪽이 쏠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직선이 되도록 살짝 조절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더암 다트는 엠피가 됩니다. 여기가 앞판에 한 장, 앞판에 두 번째 장 이렇게 얘기하면 이 front 에프 원 쪽에 이 작은 다트 분량은 이 아래쪽으로 옮겨주어서 엠피에서 여기를 가위로 잘라주고 여기까지 박아주세요. 그러면 아주 귀여운 이러한 다트 모양이 하나 생기면서 예쁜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판에도 맞주름이 있는데 맞주름 위치를 허리의 중간 정도, 자, 이렇게 놓고요.
여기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에 다 접어주는 그 맞주름 분량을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는데, 자, 무조건 우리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잡았어요. 그러면 요 분량만큼은 있지요. 그런데 사 센티미터는 안 돼요. 그럼 요 분량만큼 놔두고 부족한 만큼, 부족한 만큼을 이 옆선 쪽에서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앞판의 기본형에서 밑단 쪽으로 직각으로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요 점과 허리 연장된 점을 곡자를 이용해서 그려줄 거예요. 곡자를 너무 내리지도 마시고 너무 올리지도 말고. 자, 뒷판 한번 볼까요? 뒷판은 요 정도의 위치에서 그려줬어요. 그러면 앞판도 비슷한 위치에서 한번 그려줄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려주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옆선의 길이가 같아야 되지요. 자, 이렇게 해서 다트 옆선의 길이가 같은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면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곡자 이용해서 앞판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더 앞처짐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밑단선을 그려 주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앞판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해서 옷을 만드실 텐데, 요 벨트 부분, 이 부분을 잘 만들어서 옷에 포인트를 주도록 하세요. 그리고 앞쪽에 리본도 예쁘게 만들어 붙이면 정말 디자인의 포인트가 됩니다. 아주 귀엽고 예쁜 롱 자켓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결방향은 앞쪽에 벨트 같은 결로 재단해도 되고 옆으로 재단을 해도 됩니다. 자, 아직 안단을 안 그렸지요. 안단은 끝단선에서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들어와주고 옆목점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곡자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거꾸로 놓고 보면 직각으로 시작되는 자, 이렇게 안단을 예쁘게 잘 그릴 수 있습니다. 안쪽은 어, 벨트를 하지 않고 그냥 안감을 넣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그냥 이렇게 내려오게 안감을 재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벨트 쪽은 겉에서만 심지를 붙여서 표현을 해주시고 안쪽에 저는 그냥 안감을 쭉 넣어서 벨트를 따로 두지는 않았습니다. 겉에서 볼 때만 벨트가 단단하게 보이도록 표현을 해 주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앞판과 뒷판을 모두 그렸습니다. 자, 이제 카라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뒷목둘레, 뒷목둘레 재고 앞목둘레를 재는데 앞판 끝까지 재주세요. 그래서 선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폭은 오 센티미터 폭입니다. 오 센티미터 폭으로 해서 뒷목둘레, 여기가 뒷목둘레예요. 뒷목둘레, 그 다음에 앞목둘레 이렇게 놓는데 앞목둘레에서는 이 센티미터가 내려와 줍니다. 이 센티미터가 내려와서 옆목점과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앞목둘레만큼 표시를 합니다. 일직선으로 나갔을 때는 사선으로 내려온 것보다는 좀 바깥으로 나가겠지요. 그래서 이 뒷목둘레의 카라 폭만큼을 연장해서 자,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오 센티미터죠. 여긴 이 센티미터가 더 내려왔으니까 칠 센티미터가 되겠지요. 자, 이렇게 카라를 그리는데 곡자 이용해서 아래쪽이 이렇게 살짝 휘어지도록 둥근 모양이 되어서 이 둥근 모양이 목둘레가 이렇게 둥글게 우리가 파줬죠. 앞목점을, 앞목둘레를. 그래서 그 부분을 이 부분이 가서 여기를 이렇게 메꿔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카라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물론 뒤쪽은 골선입니다. 그리고 결방향도 자, 이렇게 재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앞쪽에 리본 단추 장식이 있는 아주 귀여운, 귀엽고도 예쁜 그러한 롱 자켓 패턴을 그려보았습니다. 소매는 두 장 소매로 그렸습니다. 담쟁이 양장점 영상 백이 번 소매 패턴 그리기를 참고하세요. 그러면 그 영상 속에 두 장 소매 그리기 영상이 있습니다.